안녕하세요. 이모저모입니다. 미국의 한 래퍼가 실제 사람의 혈액을 담은 나이키 운동화를 판매한다고 밝혀 논란이 일고 있다. 중국에서 연일 이어지는 불매운동으로 곤욕을 치르는 나이키 입장에서는 당혹스럽지 않을 수 없는 해프닝의 연속이다. 미국 뉴욕 포스트 등 현지 언론의 이십팔 일 보도에 따르면 래퍼 릴나스엑스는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에 실제 사람의 피 한 방울을 담은 사탄 운동화를 한정 판매한다고 밝혔다. 이는 릴나스엑스가 한 streetwear 업체와 공동 제작한 것으로 총 육백육십육 켤레만 한정 판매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탄 운동화는 실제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칠 제품을 개조한 것으로 신발 상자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라는 성경 구절이 적혀있다. 운동화 제작에 들어간 사람의 실제 혈액은 공동 제작한 streetwear 업체 직원의 것으로 알려졌으며 운동화 밑창에 밀봉돼 있다. 가격은 천십팔 달러 약 백십오만 삼천 원다. 비난이 이어지자 릴나스엑스 역시 사과 영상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지만 해당 영상은 그의 해명이 아닌 뮤직비디오를 보여주는 식이어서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